부동산 폭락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왜 부동산이 폭락하고 진짜 부자들이 부동산이 왜 하락한다고 예상하는지에 대해서 4가지 이유를 통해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이 폭락할 것으로 예상되는 첫 번째 이유는 금리 인상으로 인해 화폐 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최근 연준 의장이 기준금리를 올릴 여력이 충분하다고 밝히며 3월 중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작년만 해도 금리 인상은 예측에 불과했으나 현재는 올해 최소 3차례 금리 인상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미국의 10년물 국채 수익률 그래프를 보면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중앙은행도 기준금리를 현재보다 추가적으로 인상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각국 중앙은행이 금리 인상을 하려는 이유는 코로나 위기 당시 자영업자, 소상공인, 취약계층 등을 돕기 위해 재난지원금 지급 등 확장적 재정정책을 통해 돈을 풀었고 이로 인해 인플레이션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인플레이션을 완화하기 위해서 금리 인상 기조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화폐 가치가 상승하는 시기에는 상대적으로 자산 가격은 하락하기 때문에 당분간 부동산 하락을 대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부동산이 폭락할 것으로 예상되는 두 번째 이유는 가계대출이 급격하게 증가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부동산은 단위 가격이 커 대부분의 사람들이 대출을 활용하여 부동산을 매수하기 때문에 가계대출은 부동산 가격과 밀접한 양의 상관관계를 가집니다. 우리나라의 GDP 대비 가계대출 비율을 보면 가계부채 규모가 세계 최고 수준으로 높아져 한계점에 임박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금융위기가 있었던 2008년 이후와 비교해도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더 높아 한계점에 임박했기 때문에 현재 가계가 더 이상 추가적으로 가계대출을 늘려 부동산을 매수할 여력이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앞으로는 가계대출이 늘어나기 어려워 부동산 시장에 추가적인 수요가 발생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입니다. 수요가 추가적으로 발생하기 위해서는 GDP 대비 가계대출 비율이 줄어들거나 GDP가 증가해서 GDP 대비 가계대출 비율이 줄어야 되는데 이 역시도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동산이 폭락할 것으로 예상되는 세 번째 이유는 부동산 공급이 확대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부동산 공급을 확대하기 위한 정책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3기 신도시, 주거복지 로드맵 등을 통해 수도권에 127만 가구를 공급하는 계획을 발표했을 뿐만 아니라 이사 대책을 통해서는 2025년까지 서울에 32만 가구를 포함해 전국에 83만 가구를 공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총합 200만 가구가 넘는 역대급 규모의 부동산 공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 가구당 대략 3명이라고 가정했을 때 600만 명 이상의 인구가 늘어나야 이 공급을 소화할 수 있지만 현재 인구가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몇 년 후에는 수요에 비해 공급이 과다하게 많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수도권의 빈집을 증가시키면서 전세가를 낮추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전세가가 떨어지게 되면 공급 측면에서는 세입자의 전세금을 통해 갭투자로 부동산을 구매했던 사람들이 전세금을 돌려줘야 하는 역전세난이 발생하기 때문에 자금 여력이 없는 집주인에 의해 시장의 주택 매도 물량이 늘어 주택의 공급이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수요 측면에서는 저렴한 전세가로 인해 적은 금액으로 임차를 통해 주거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늘어나면서 상대적으로 주택 구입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어 주택의 수요는 감소하게 됩니다. 즉, 상대적으로 전세 수요가 늘어나게 되면서 매매 수요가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공급은 증가하고 수요는 감소하게 되면 부동산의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부동산이 폭락할 것으로 예상되는 네 번째 이유는 인구구조의 변화 때문입니다. 2020년 기준 가임 여성 1명당 합계 출산율은 0.837명입니다. 합계 출산율이 1명 이하라는 것은 한 세대가 지나면 출생아 수가 50% 이상 하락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명이 결혼을 하면 0.8명이 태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한 세대가 지나면 인구가 거의 3분의 1로 감소하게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제 상황이 좋았던 IMF 전까지는 적정 출산율을 유지했지만 IMF 이후 경제위기가 오면서 급격하게 출산율이 낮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연도별 출생아수 그래프를 보면 97년생 이후부터는 연도별 출생아수가 급격하게 낮아지기 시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98년생이 30살이 되어 부동산을 구매하기 시작하는 2027년경부터 부동산 수요층이 급격하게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앞으로 왜 부동산이 폭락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부동산에 대한 전문적인 인사이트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